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십시오. 우리 내일 회사 근, 긴급 미팅을 잡아요. 대표, 대표님 당장 물러나. 저는 이제는 더 이상 유튜브를 안, 안 하겠습니다. 네, 어, 주부생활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회사에서 아는 지인을 부탁을 해서 어, 그분 집을 제가 오늘 청소 도와주러 왔는데요. 사실은 제가 이분 어떤 분인지도 모르고 집 상태도 모르고 아예 전혀 몰라요. 지금 완전 서프라이즈예요 지금. 와, 아, 좀 긴장되네요. 저는 제 개인 공간 청소하는 거 되게 좋은데 남들 거는 해본 적이 없어서. 난 딴 사람 집에 와서 이렇게, 이렇게까지 청소는 처음이야. 저 오늘부터 그냥 우리 집도 엉망으로 살려고. 네, 어 여기 계시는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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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네.
처음 뵙겠습니다.
아, 저 뵙겠습니다.
네. 근데 궁금한 게 원래 평소에 청소 잘 하시는 편인가요?
네.
정리도 잘 하시고?
아니, 정리 잘 안 하는데
<laughs> 네. 네.
주방하고 냉장고가 심각해요. 아, 욕 나올 것 같아요.
어, 진짜 그 정도예요?
네. 저 냉장고가 거의 쓰레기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주방하고. 저희
이거 몰래 카메라죠, 지금? 봤어요? 안, 본 적 없죠, 매니저도 집은?
네. 근데 소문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제가 아시는 분이랑 통화했는데 그때 뭐 야, 니네 집 진짜 더러운데 막 그런 얘기를 내가 듣고 기억해가지고 한 거예요.
아, 진짜? 아, 잠깐만. 나 진짜 리얼 표정 나올까 봐.
어? 우리 딸 있네.
있네요? 있나요?
제가 청소를 해놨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생각보다 그렇게 심각하지 않은데?
아, 시- 심각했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무렇지도 않은데? 집이?
예.
아, 주방이 더러워요.
Oh my God. 설거지 안 한 지 몇 년 됐어요. 와. 와, 나도 지금 좀 전에 집에서 설거지 하고 나온 건데. 와.
보시면
예, 냉장고. 어, 냉장고도 너무 오래된 냉장고 아닌데요?
완전 심각해요. 한 일 년, 일 년 된 거 막 있을 것 같아요.
아, 그, 근데 그렇게 심각한 편, 전 더 심한, 더 심한 친구들 봤었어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이 정도면
유통기간 지난 것들은 그냥 쉽게 버리면 되는 거고.
유통, 유통기한
이천십구 년. 와.
이천십구 년에 있어요?
여기요.
배당은 얼마 안 됐을 건데? 얼마 됐어요?
구월까지. 와, 십이월인데. 와, 키위는 다음 생으로 갔는데. <laughs> 키위가 할아버지 됐어. 할아버지 피부. 네, 잘 봤습니다.
저희
저희는 그럼 가겠습니다. <laughs> 나 보통 장갑 안 끼는데 <laughs> 장갑 좀 끼고 싶다. <laughs> 와, 참. 따님도 이거 청, 이거 설거지 안 한 지 얼마 됐어요?
아, 너무 올려버렸구나.
며칠 됐어요?
그거 한 번 더 올렸다가 내려보세요.
물은 나오죠? <laughs> 아, 뜨, 뜨거운 물 나온지 봐야겠다. 아, 이게 장갑 있네. 근데 이거 장갑은 내가 봤을 때는 몇 달 됐을 것 같은데? 이렇게 이러다가, 와, 이거는 순서 뭐를 해야 될지 말고 설거지부터 해야 돼.
설거지를 하고 놓을 때가 있어야 되는데, 아, 여기 있구나. 이거 다 설거지 한 건데? 어, 놓을 자리가 있어야 되는데 사다리가 있으면 좋겠다. 자리를 만들어서 우선 이거만 돌리면은 더 정리가 되고, 이렇게 놓고. 오, 잠깐만. 걸레하고 스프레이 같은 거 있나?
걸레?
여기 안에 가루가 먼지가 있네.
제가 오늘 조조를 할게요.
근데 나는 바라는 게 그거야. 청소는 해주는 건 문제 없는데 해주고 나서 한 달 뒤에 여기 또 모습 봐야 돼. 어떻게 될지. 이렇게 해주면은 또 며칠은 정리할 수 있어요. 왜냐면은 정리되니까 마음 편해지니까. 자리가 없어서 <laughs> 그냥 막 올려야 돼, 이렇게. 이런 건 뭐예요? 비누인가?
아, 그거 뭐지?
일본 저거
그 간식이에요.
근데 먹어도 되는 거예요?
뭐지?
지금? 아니면 유-, 날짜 지났어요?
한 사 년 된 것 같은데.
버려야죠, 이런 것들은. 그럼. 집에 청소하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갑자기 어? 날짜 지난 것도 아직도 있네.
근데 이거 음식물이랑 음식물하고 버려야 되는 거 아니야?
음식물이에요? 근데 이거는 음식물로 따질 수 있나? 돌 됐어, 돌. <laughs> 돌이야. 지금 고등학생 된 기분이야, 다시. 제가 고등학교 때 알바로 설거지를 사 년 동안 했어요. 중삼 때부터. 으, 이거는 벌레가 있어. <laughs> 귀신보다 제일 싫어하는 건 벌레인데 난. 귀신은 더 착해. 오늘 저녁에 헬스 갈 필요 없겠다, 나는. 이게 운동인데 지금. 오늘 저녁엔 내가 잠 푹 자겠다. <laughs> 따님은 근데 원래 평소 정리하고 청소하는 거 별로 관심 없어요?
네.
<laughs>
아니, 다른 집에선 잘하는데 저희 집에서는 잘해요.
이게 왜냐면 정리가 돼 있으면은 정리하는 것도 편해요. 근데 이, 이 상태로 그냥 살다 보면은 하기 싫어진단 말이야, 사람이. 아, 이런 거 다, 다 닦아야 되겠다. 카운터가 조금 버려야겠다. 이천십구 년. 이렇게 먼지 쌓인 거 보면은 버려야 돼.
결론은 다 버림 이거 아니야? <laughs> 나중에.
적셔서. 근데 문제는 락스 지금 못하고 하얗게 되려고 그러면은. 와, 밑에 찌꺼기들이 깊이 돼 있네, 여기. 어. 이렇게만 해도 뭔가 개운하다. 카운터를 보인다는 게 괜찮아요? 와, 아까랑 달라졌어. 이거 하나 닦았다고. 아끼겠다. 네, 유튜브는 여기까지. 저는 이제는 더 이상 유튜브를 안, 안 하겠습니다. <laughs>
독학 독학.
이거 닦았는데도 기름이 안 빠지네? 이거는 아무리 노력해봐도 최대한 다 뺀 기름이야.
아, 이거는
조금 더 닦고. 매니저까지 조용한 거 보니까 집중하네. 할 게 많아. 너무 녹슬었어.
이거 과탄산으로 닦아요.
이건 닦아도 소용없어, 이거는.
뜨거운 물 부어서. 아니, <laughs> brushing 하라고요.
가, 과탄소 그쪽에 있어.
아니, brushing을 알려줘.
아니요, 과탄소 섹션 거기야. 나는 설거지. 설거지 하는 거 완복이 얼마 많은데? 일 년 걸려, 일 년.
설거지 팁 알려달래요.
에?
저희한테 설거지 팁 알려달래.
설거지 팁이요? 음. 그냥 하면 돼요. <laughs> 그냥 저 같은 경우는 설거지를 이렇게 많이 안 생기기 위해서 혼, 저도 지금 혼자 살다 보니까 이런 거 뭐 그릇 했다, 그릇 사용했다 그러면 바로 저는 그냥 그 자리에서 설거지하고 그냥 제, 제자리로요. 그럼 이렇게 모일 이유가 없죠. 설거지가 모아질 이유가 없죠. 근데 제일 좋은 방법 뭔지 알아요? 청소하기 귀찮은 물건들은 사용 다시 안 해도 될, 되면 돼요. 그냥 생선 같은 거는 귀찮잖아. 그냥 나가서 먹으면 되고. 요즘에 밥 해먹는 거 귀찮잖아, 사람들. 저도 그래가지고 밥솥은 팔아버렸어요. 그냥 안 쓰니까 아예. 왜? 어, 다들 즉석밥을 먹잖아 거의 집에서는. 요즘에도. 드디어 밑에 보이는구나. <laughs> 밑을 처음 본다 지금.
<laughs> 밑이 보여요? 보이게?
살짝. 이거는 마시고 안 버, 아, 이거 안 부시는 거. 와, 여기는 계란 그대로 있네. 오, 이거 뭐가 이렇게 묻어있어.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십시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죄를 지어서 이런가? 살면서 죄 지면 안 돼. 그래서. 아니면 지옥 가. 그 넷플릭스 지옥처럼. 진짜 옛날에 합숙했을 때는 진짜 나는 매일 울면서 잤어요. 매니저 네 명, 환희 나랑 같이 살면서 진짜 다들 정리를 안 하니까 난 하나님한테 저 이러고 싶지 않아요. 맨날 기도하고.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무슨 이삿짐 그 회사에서 업체에서 일하는 것 같아 지금. 정리하고 뭐 치우고 매니저도 지금 화장실에서 일하고. 새 거야. 비닐 안, 안 뗐어. 많이 깨끗해졌네. 아, 여기도 많이 깨, 깨끗해졌다. 아까는 솔직히 말할 때 싱크대도 만지기 싫을 정도거든. 근데 이렇게 깨끗해진 거 봐. 물때도 거의 없고. 아, 얘는 손, 손 이렇게 변한 거 봐, 색깔. 과탄은.
하얘졌는데 손이 하얘졌어요.
예? 그러니까 원래 장갑 끼고 해야 되는데 나는 원래 장갑 잘 안 끼워, 이런 거 할 때. 안 그래도 내가 왜 이렇게 손이 따갑지? 근데 얘 때문이야.
좀 냅두면은 뭐 마실 때 편하죠, 이렇게. 재밌는 거 보여줄까, 마술? 장갑에 붙어있어. 으, 아이, 찢어졌어, 장갑은. 으. 진짜 기름이 많았구나, 얘. 지금 손만 살짝 했는데 여기 끈끈해. 와, 하얘진 거 봐. 봤어요? 봤지, 여기 하얘진 거. 와, 색깔 달라, 달라져, 아까랑. 너무 누른 거는 시간 지나가지고 많이 안 빠지긴 한데, 그래도 아까보다 훨씬 많이 빠졌네, 노란색. 와가 나온 거 보면은 진짜 오랜만에 기분 같지 않아?
처음 보는 것 같아요.
<laughs>
오!
아까 산이었어, 산. 설거지 안 한 지 몇 년 됐어. 이것도 때, 물때 다 지우고 내가.
여기 닦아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아, 밑에 똑같네, 거기.
아, 여기 닦아야 되네요.
어디?
여기.
아이씨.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와요, 우리. 여기가 한 달 미션인 것 같아.
아, 냉장고.
아, 냉장고 있었구나.
냉장고를 사실 해주셔야 되는데?
냉장고는 그냥 버리면 안 될까요? 치킨도 이렇게 있어. 와, 박스도 아니고 치킨 가루. 무슨 국물이 이거 뭐지 이거? 미역국. 오, 이것도 이거 작년이다, 작년. 우, 우유는 오래 안 가거든? 바나나 우유는 언제지? <gasps> 삼월! 와, 매니저 <laughs> 토마토 봐. 와, 이거 작년 유월에 썩었네. 고추장도. 아, 그래도 이거는 저번 달 썩었네. <laughs> 이건 제일, 제일 최근이다. 이건 삼월 달까지였네. 밥을 안 해 먹죠, 집에서.
아, 집에 밥 안 해먹은 지 오래됐어요. 일 년 넘었어요. 이 년 됐어요.
그죠? 어, 냉장고 없으세요, 그냥. 그게 제일 좋은 방법인데. <laughs> 그 조그만 냉장고 있잖아요. <laughs> 옛날에 합숙할 때, 환이랑 같이 할 때는 그런 거 있었어, 우리는. 오월 달. 어차피 유제품이니까 썩었어요. 오, 이건 뭐야?
아, 저 무슨.
배달했던 것 같아. 그러니까 배달 음식인데 오래된 거야, 딱 봐도. 어, 이거 내년까지네? 처음이다, 내년까지 있는 거, 이천이십이 년. 이게 무슨 냅둬야겠다. 와, 블루베리 봐. <laughs> 돌멩이 됐어. <laughs> 아. 아니, 샌드위치인데 샌드위치에 빵에 곰팡이 있어. 그 난 처음에 그건 줄 알았어. 약간 블루베리 섞인 빵인 줄 알았는데 곰팡이다. 주방이 다시 엉망됐어. 테이블 위에 봐. 테이블 뭔가 많아서 어쩔 수 없어.
저 수세미 하나 줄래요, 매니저?
어떤 수세미?
아무거나. 이 안에 닦게.
음료수.
참 여기다가 다 붙여야겠다. 사진들 먼저. 어, 나랑 성격 틀리다. 나는 이런 거 눈에 보이는 거 싫어서 맨날 옆으로 놓는데. 이거는 무한도전보다 더 힘들어. 홍철이 형 불러야 되는데, 씨. 같이 해.
아, 그러니까요.
우, 벌레 여기까지 안 들어왔네, 냉장고 안에? 처음 봤어. 봐봐요. 처음에 무슨 개, 깨인 줄 알았는데 벌레. 아, 이거 안쪽 이렇게 했다. 우리 내일 회사 금, 긴급 미팅을 잡아요. 대표, 대표님 당장 불러, 나. 대표님 때린다고.
그 밑에까지만 정리하시고 빨리 정리를 하지. 배터리가.
그죠? 없죠? 그럴 것 같았어. 드디어
Oh my god.
냉장고 정리했습니다. 애프터, before 찍었, 찍었었어요? 네, 애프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직까지 김치나 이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냅뒀고요. 짜잔! 냉장고가 새거 됐어요. 이거는 당근에 팔아도 돼요. 네. 아, 제가 들어갈 수도 있어요, 여기는. 아까는 들어가기 싫었거든요. 근데 와, 제일 중요한 거는 아까 날짜 지난 것들은 다 정리하고, 그 다음에 여기 사장님께서도 잘 안 드시는 음식들은 다 없앴고 정리했고. 예. 뭐야, 갑자기. <laughs> 너 왜 열려? 아, 아.